최고의 인테리어는 정리라는 말에 공감하시나요? 더 이상 쓸모가 없지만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들이 의외로 많아요. 이런 것들을 비워내면 정리가 수월하겠죠? 방에서 꼭 비워야 할 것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방에서 꼭 비워야 할 첫 번째 품목은 옷입니다. 비우는 기준을 정하면 비우기가 수월할 듯해요. 유행 지난 옷, 사이즈 맞지 않는 옷, 3년간 한 번도 입지 않았던 옷, 낡은 옷 등은 비워주세요. 당근에 나눔하거나 깨끗한 옷은 중고 거래해도 좋겠죠? 개인차가 있겠지만 의외로 못 비우는 품목 중 하나가 속옷인 듯해요. 이번 기회에 오래되거나 입지 않은 속옷 비웠어요. 입지도 않으면서 왜 비우지 못했나 싶어요. 비웠더니 빈 공간이 생겼어요. 예전엔 빈 공간이 생기면 뭔가를 수납하려 했는데 이젠 빈 공간으로 두는 게 더 좋더라고요. 양말 부자이신 분 많으시죠? 발목 늘어나거나 낡은 양말은 비워주세요. 저는 헌양말의 경우 한 짝씩 접어서 보관하고 있다가 창틀이나 현관 청소하고 버리니 좋더라고요. 옷을 비우고 나면 불필요한 옷을 수납하는 데 사용했던 옷걸이, 리빙박스 등의 수납 도구들이 남아요. 특히 리빙박스의 경우 한번 리빙박스에 들어간 옷들은 안 보이니 잊어버리고 몇 년 그냥 지나는 경우가 많지 않나요? 옷은 보여야 입을 수 있으니 보이게 수납하는 게 좋은 듯해요. 불필요한 수납 도구들도 비워주세요. 몇 년간 사용하지 않은 이불 한두 개쯤 갖고 계신가요? 오래되었거나 낡은 이불이나 베개는 비워주세요. 오래 사용하면 낡아서 먼지도 많이 발생하고 집먼지 진드기가 있을 확률도 높으니 딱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고 교체하는 편이 위생상 좋을 듯해요. 패드, 극세사, 차렵이불, 무릎 담요 등은 유기견 보호소에 기부하셔도 좋을 듯해요. 화장대에도 비울 것이 많죠? 특히나 사용기한이 많이 지난 화장품과 의약품은 비워야겠죠? 의약품의 경우 일반 쓰레기로 버리면 환경오염의 위험이 있으니 주민센터의 폐의약품 수거함에 버려도 되고 서울의 경우 액체를 제외하고 폐의약품이라고 표기한 후 우체통에 버려도 된다고 하네요. 가구나 선반 위에 물건이 있으면 먼지 청소하기 번거롭죠? 오래되고 자리만 차지하는 램프도 비웠어요. 간단하고 자리 차지하지 않는 램프가 있더라고요. 주로 작업하는 공간에 간단히 붙여 사용하니 깔끔해 보이고 좋더라고요.
방에 수납되어 있던 불필요한 잡동사니도 비워야겠죠? 개인마다 방에 두는 잡동사니가 다르겠지만 오래되거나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물건이 있다면 비워주세요. 비워진 물건의 경우 나눌 수 있는 물건은 나눔하고 중고 거래하거나 사용할 수 없는 물건의 경우는 버리고 있어요. 불필요한 물건이 있다면 나눔해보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